네, 안녕하세요. 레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어, 정품이고요. 이겁니다. 이, 이런 건데, 어, 그, 제가 그때 소개시켜드렸던 이건 이런 박스고요. 어, 이런 거, 이런 건데요. 이런 박스를 활용해가지고 무기, 창고 막 이렇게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얘는 creeper. 그런 애들 다 있는데요. 어, 제가 소개를 못 시켜드린 게 있어요. 이런 게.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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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였나? 그러나? 얘, 얘하고, 얘 누구였지, 니꺼? 아, 이게 니꺼였어. 얘하고, 어, 이렇게 소개를, 이렇게 조립하는 과정을 왜 못 소개해주시게 되었냐면, 제 동스, 동생이 건데, 제 동생 것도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렇게 했, 했고요. 동생이, 치, 하지만 친절하게도 이렇게 소, 이렇게 보여드, 보여주시, 보여드리게 하는 거는, 어, 된다고 해서, 어, 고맙다 하고 했습니다. 자, 이, 이런 거, 이런 거 앞으로 두 개씩 소개시켜드릴 건데, 안 조립한 거 두 개씩, 조립해진 거 두 개씩. 이거 다이아가면서 조립을 다 했잖아요, 여기. 근데 왜 소개시켜드려? 여기 안에 카드가 들어있더라고요. 안 뜯었어요. 카드하고, 이거, 그 거치대가 있더라고요. 일단, 얘, 얘는, 얘는, 얘는 안 뜯었고요. 얘는 한번 조립해봐야겠습니다. 어, 한번 조립해볼까요? 시, 시간이 너무 늦게, 어. 다이아 도끼가 들어있네요. <clears throat> 다이아 도끼 만들 수 있었나? 네, 이렇게 카드가 있는데 카드 한번 먼저 뜯어봐야죠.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 곡괭이가 있었나요? 잠시만요. 다이아 곡괭이가 있던 걸로 기억하자고. 일단 카드 품질은, 어, 이렇게, 이렇게 우리 산에서 나는 소리가 약간 비슷하게 나고요. 그냥 뭐 중간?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중간 약간 약간 뻣뻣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한번 확인을 확인해 볼까요? 일단 주인공 얘 얘가 나와 있고요. 공격력은 사백, 사백, 삼백, 삼백이 있고요. 얘는 캐릭터들 원주 어, 어, 원신 같은 애들 같은데 막 문신을 하고 다니네요. 음, 올 얘는 막 총을 들고 싸우는 얘? 그런 얘 같고요. 공격력이 육백까지 있어요? 헐, 미쳐버리겠네. 오백, 오백부터 육백까지 있네요. 아니구나. 오백이구나. 오백입니다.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보면서 했더니 착각해가지고. 어, 이백, 한번 조립해봐야겠죠? 어딨지? 어딨어? 아, 여기구나. 바보가 된 레고티비. 자, 뜯어볼까요? 어이구. 그녀!
타라라라, 따라라라. 응급수술 됐습니다.
칼보다 이게 더 좋잖아.
자, 한번 올 크? 자, 일단 카드 거치대 같은 것부터, 예, 예, 사람을 꽂는 건데 전 그냥 카드 거치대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냥 뭐 재미니깐요. 아하. 이건 안 보고도 식은 좀 먹겠죠. 아까 제 동생 걸 다 만들어서 제, 제 동생 거 이거 카드 거치 이거 아니, 카드 거치대 이거 이거 거치대만 만들어가지고 무기 무기 거치대입니다. 한마디로 사람도 조립 사람이래 엔더맨도 조립해볼까요? 입이 원래 없나? 없, 왜 없네요. 음, 바지는 졸로 보라 색깔. 어, 왜 안 꽂아져? 왜 안 꽂아지냐고요. 됐다, 됐고요. 다리 꽂았고. 자, 이렇게 일단 모습은 이 정도 됐고요. 음, 이거 엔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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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엔더맨, 따따따딴, 따딴, 엔더맨이, 아- 엔더 드래곤이 아니라 엔더맨입니다. 맨은 남자고, 엔더는 엔더 드래곤 할 때 그 엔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용히 했어요. 제 동생, 동생님께서. 일단 저는 이걸 그냥 무기 거치대로 활용을 안 하고 카드 거치대로 활용하겠습니다. 음, 카드 거치대로 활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주, 주인공인 이, 이 녀석. 이렇게 하면은 카드 거치대가 완성되죠. 그냥 식음 좀 먹기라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엔더맨 또 조립을 해야죠. 음, 제 동생 건데 지금 밀려가지고 늦게 왔거든요. 올, 아, 아. 음, 다이아 도끼. 나무를 순식간에 베버리죠. <laughs> 얘는 다, 얘 뭐지? 얘는 다이아 갑옷하고 다이아 모자하고 다이아 칼을 들고 있고요. 얘는 다이아 그 무기네요. 여기다 그냥 이렇게 꽂아볼까요? 꽂아지겠죠? 음, 이 화살은 아닙니다. 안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어, 그리고 원래, 원래 사실적으로는 얘를 빼고 여기다가 이거를 꽂아놔야 됩니다. 아이고, 왜 그러냐는. 겨울왕국, let it go, let it go, oh, wrong, worry.
제, 제가 또 주의, 유의사항을 말해드리자면요. 동영상을 올리면 빨리빨리 안 돼요. 제 핸드폰이 부셔서 그런지 동영상을, 동영상을 올리면요, 그게 뭐야, 빨리빨리 안 올려집니다. 어, 뭐, 뭐냐면요, 빨리빨리 안 올려져요. 왜냐면 제가 이 길게 찍으면 그러고, 지금 또 육 분 지났습니다. 어, 길게 찍으면요, 빨랑빨랑 안 올려지고 팔십팔에서 멈추고, 그래서, 와, 진짜, 이, 양해 좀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진짜 완전 짜증나가지고. 엔더맨 완성되었고요. 빨랑빨랑 갑시다. 다이아 스티브, 다이아몬드 오스리버 스티브. 이, 이거는 카드 거치대로 그냥 사, 사용하려고 한 거고요. 한번 만들어볼까요? 카드 거치대 순식간에 뚝딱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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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술, 하동 코까치마 신스, 나생, 간 순식간에 만들어냈고요. 카드 뒷면 품질랑 똑같겠죠? 맨 처음엔 다이아, 다이아 스티브 공격력 오백 이렇게 총 있고요. 품질은 똑같고요. 음, 그냥 스티브 약간, 약간 이렇게 보시면은 색깔이 약간 번져 있죠? 그런, 그런 부분에서 아쉬운 점이 들고, 이게 뭐야, 피야! 피는 아니고 그냥 보라색깔 바지 색칠하다가 번진 것 같습니다. 좀 다 공격 사백이고, 얘는 스켈레톤 그 네모난 블럭 모드 가장 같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때 했나? 안녕히 계세요.